맞아요. 진짜 맞는데?
진짜? 야, 나 진짜 처음 알았네, 씨.
야, 내가 초등학교 4학년 때 우리 뒷산에서 걸어다니는 거 봤는데, 내가?
야,
그러니까 우리나라에만 개발된 거임.
음.
존나 웃기네.
아하.
다른 나라에 많이 없을걸요?
어, 진짠가 봐.
근데 토끼 없다.
토끼 아직도 안 잡혔네.
아, 뭐, 누가
야, 일단 이거 울타리 하고 이제 완성시키자.
리얼이라고? 아, 진짜?
야, 다들 있겠다.
리얼?
그러면은 뭐라고?
네.
뭐라고요?
뭐라고 하지 않았냐? 누가 진짜네 어쩌네 뭐 이러면서.
아, 최저 때 리얼이라고 해서.
뭐잉?
아, 고라니?
음.
뭐지?
아, 김남이 개 때리고 싶.
순간 개 멍청해 보였는데 아니었고요.
<laughs>
제가 만든 거였고요.
람이다.
어허.
뭐가 멍청해 보이는 게?
딱해, 너 일로 와. <laughs>
<laughs> 야, 람이랑 함부로 싸우면 안 돼. 쟤 존나 잘 싸워.
너 일로 와. 너 일로 와. 그 타들어왔잖아.
<laughs>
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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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람이 미안해.
그타 들어오래, 씨.
아, 그 타 들어와.
<laughs> 그타 양아치 김람이.
와, 마을 파밍 개꿀. 너무 맛있다.
아, 저 새끼 또 어디서 뭐 혼자서 처먹고 있어.
마을은 또 어딘데?
<laughs> 야, 씨. 쟤 혼자만 안 보이니까 존나 <laughs>
와, 회로판 개꿀.
냠!
얄밉네.
냠!
왜 이렇게 짜증나지?
<laughs> 왜 이렇게 짜증나지?
어허.
고라니 멸종 위기종인데 유해동물로 판단돼서 뒤져도 괜찮대요?
계속 내 거를 뺏어가.
뭐야 그게? <laughs>
<laughs> 이대로 괜찮다고.
뭐지, 그거는? 그건 진짜 뭐지?
유해동물로 판정이 돼가지고 뒤져도 괜찮다? 어, 신기하네.
응.
뭉치기 하나 더 만들었고요.
고라니 중에서도 조금 희귀한 고라니 종이 있는 거 아닐까?
오.
사슴고라니?
사슴고라니는 사슴이잖아, 씨.
사슴고라니.
<laughs> 뭔 소리야.
그거 뭐야, 이말.
어디야?
사슴고라니는 그냥 암사슴 아니냐? 씨.
김혜닝 하죠. 아니, 누가 이렇게 고기들 다 먹고서 안 걸어놨는가?
기억이 안 나. 기억이 안 나. 기억이 안 나.
<clears throat> 누가 자꾸 고기 먹기만 하냐?
화나게 하는구만.
쓰러지.
어이 깜짝아, 씨.
작은 고기 들고서
작은 고기.
구원할게. 작은 고기 구원학생 가서 드세요.
그 건축가님 문 좀 만들어주세요. 그거.
아,
아, 저거 뭔 리얼 필요한데?
파랑새다.
<laughs>
조용해!
뒤져라 파랑새. 소원을 들어주지 않을 거라면 넌 뒤져야지.
소원을 말해봐.
어우, 얘도 부셔드릴까요? 불편한데 좀.
난 널 사랑해. 뭐라고요?
잠깐, 이거 근데 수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기다려봐.
오, 넘어간다.
난 널 사랑해.
끈이 필요한데?
얼마 안 남았다.
끈 못 만드나?
끝! 있을 텐데.
7개 있으면 밧줄을 만들 수가 있네 이거.
문을 어떻게 만들더라?
문.
냥냥, 냥냥, 냥냥.
냥, 냥, 냥.
니들이 왜 부르냐? <laughs>
<laughs>
어?
뭐야, 소다 개 많잖아, 뭐야.
뭐야?
이게 아닌가 보네?
뭐 하세요?
아, 아니에요. 다이너마이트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? 잠깐만.
그거는 파밍하는 거예요.
응? 아, 폭발물을 만들 수가 있다는데요.
다이너마이트 지금 4개 있는데.
네?
야, 그걸로 나무 패면 돼.
나무를 패라고? 나무를 패라고.
그 나무 붙여놓고서 나무 많은 쪽에다 던져놓으면 나무 펑하고 터져.
이게 뭐야?
오.
이건 안 되네.
라미 너 진짜 못생겼다, 근데 캐릭터가.
<laughs> 뭐지?
와,
돌려 까는 건가?
<laughs> 던진다, 나.
<laughs>
<laughs> 아이고, 피하는 거 다른 방향이.
뭔데?
싸우지 마, 이 새끼들아.
<laughs> 없어, 안 맞아요.
<laughs> 아유, 씨. 뭐야?
안 돼!
그만해, 그만.
아.
그만 좀.
깜짝이야.
번개가 왜 쳐, 갑자기?
그랬어요. 고마워.
갑자기?
<laughs> 아니, 창 던지지 말고요. 아우, 진짜.
다들 나무를 합시다.
그래, 나무나 캐자.
이게 뭐지?
오케이, 나무를 합시다.
이쪽은 다 완성함. 한쪽 벽면.
이피 하는 척 하지 마, 씨. 여기 이제 그것만 만들면 돼, 이거.
어머나, 어머나, 식인종들아, 미안하다.
문만 만들면 돼.
저리 가라.
14개만 캐자, 노예야.
어딨음, 어딨음?
식인종 왜 있어?
문 저기 중앙.
어디?
어머나, 시부레!
어디, 어디?
아니, 아니, 아니. 야, 일단 나무 먼저 캐자.
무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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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시.
나무 캐야 돼. 나무 14개 캐야 돼.
이거 모던 X 구하면은 되게 빨리 캘 수 있는데.
피하고.
어.
아야.
저리 가, 얘들아.
거의 넘어가.
저리 가. 나 집 가는 길이야.
그니까.
저리 가.
나무 넘어가요. 아싸, 잠수님 스트라이크. 좋아요.
미친.
<laughs>
완전 반대쪽으로 넘어지는데. <laughs>
까비.
조심.
어허, 에코님 말씀을 해주셔야죠.
조심, 조심.
나무 넘어가요라고.
야, 진짜 조심. 승파기 조심.
무빙. 느려.
지랄. <laughs> 저 지나가다 너?
예.
<laughs> 똥개도 피하겠다, 야. 씨, 뭘 가지고.
걔는 못 피해요. 라면 못 피하잖아요.
응?
라미가 개야?
똥개, 똥개.
아, 오케이.
어허! 어허, 어허.
<laughs>
쉽게 말해서 똥라미?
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
이거 가득 채워서 가시는 거
신나네, 저거.
잡았다.
맞죠?
오케이, 잡았다.
빠라바, 빠빠, 빠빠라빠라빠빠.
저 조금만 더 쌓으면 꽉 차겠는데, 저거?
드디어 돌아왔네.
저게 안 돼?
나무 넘어가요. 거기 잠수님 쪽으로 스트라이크.
잠수님 쪽으로 간다.
좋아요.
나이스.
빠빠.
기다려, 기다려.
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
어떤 새끼가 돌 던졌냐? <laughs> 아니, 파쿠 이걸 공 던졌.
라미요.
아니,
빠라바.
삐삐인 것 같은데, 씨발.
뭐야. 나 그거 사냥하고 그거 하고 있는데 뭐냐.
<laughs> 삐삐. 삐삐 새끼. <laughs> 노래 듣지 마, 씨발. <laughs> 옆에서 그루브 타고 있네, 씨발.
가자.
비비 조용히 다니는 거 귀엽네.
꽉 찼다, 꽉 찼다. 가자.
꽉 찼음?
뭐냐,
가자.
내가 회로판 4개도 구해왔는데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어.
나무 하나만 더.
가는 중.
여기다 문 만들어줘요.
아, 이거 9개는 뭐야?
멋지다.
아.
나머지 9개는? 아,
아무
저거 울타리, 오, 야.
여기구나. 여기다, 여기. 끄트머리.
이거 뭐야?
막혔어요.
뭐야, 너 왜 불타?
불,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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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뭐야 이거?
죽여줄게! 죽여줄게! 고통을 끝내줄게, 내가!
연비 괜찮아.
달려.
<laughs> 물로 달리는 거 보소.
어디서 연비?
노예 어딨어?
아, 이거 막 막힘.
아, 뒤로 땡겼다가 해.
아, 토끼가 잡히질 않냐?
그렇지. 잘하네. 직화구이.
깜짝아.
<laughs> 미치.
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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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
똥개 직화구이.
아, 이렇게 쓸모가 없네.
이거 왠지 빠를 것 같은데.
개쓸모없다고.
쉬프트 그거 적용된다. 달리기.
오.
바보긴 하네. 키가 작아서.
키 작은 애들은 너무 많은데, 여기.
<laughs>
라미가 제일 작긴 하네.
아, 라미가 제일 작긴 하네.
이상하다, 이게 아니네. <laughs>
<laughs>
라미 귀여워. 응.
그만해, 지금.
됐어. 됐어. 다 썼다. 야, 일단 보관하자, 이제. 보관, 보관. 끝났어. 응.
응? 여기서 물 마실 수 있어요.
에?
오케이 마시노, 씨발.
슈.
<laughs>
오, 쉣. 오, 꼼수, 꼼수.
고인물이네. 아! 아, 이게 아픈 게 1.1이 아픈 거구나.
노래 들어야지.
냠냠.
문을 여시오.
물 마셔야지.
참새가 있는데, 날아간다.
참새, 아까 전에 내 손에 올라왔었는데.
오.
오.
뭐야. <laughs> 깜짝이야.
<laughs> 깜짝
이렇게 부담스럽게 서 계세요. 깜짝 놀랐네.
아, 아파.
씨. 개 부담스럽네.
그쪽 분이 먼저 저 쳐다보셨어요.
무슨 소리요? <laughs> 먼저 쳐다보고 있던 걸 제가 고개 돌리니까 바로 쳐다보고 계시더만.
저쪽 고개 돌리니까 쳐다보던데. <laughs>
누구 불 붙었는데요? 기분 탓인가? 뭐야?
아! 누가 왜 때렸어?
불 꺼주네.
남이 또
호!
왜
반응해.
이거 어떻게 먹음?
저래?
이거지.
어떻게 먹어요?
이게 노래지. 예!
뭘 못하나, 이거.
그리워하는
다이너마이트 어디다 쓰?
저거 노래가 아닌데. 아, 예, 오케이.
뭐야?
예? 아닙니다.
없앨게요 그냥 잠수님.
<laughs> 저를요? <laughs>
없어지면 잠수님이 없어지면 되는 거 아닌가?
어.
쟁반이 없네. 너무 슬프네.
으흐흐.
나도 없어.
쟁반 있었으면 뭐라도 줄 텐데.
저작권!
야, 쟁반 내가 따라와봐.
쟁반 어딨음?
나도 쟁반 없어.
아니, 왜 쟁반 안 써?
나 씨발 소리 10개 있거든? <laughs>
쟁반이 없다고 너네?
야, 됐다.
네.
엥? 쟁반 어떻게 없어?
없는데?
비행기 초반에 거기서 나오는 그
그러니까
오.
쟁반이.
아니 무조건 있는데 그냥 쟁반이.
없는데?
아니, 그거 비행기
음.
먹어야 되나?
안에서 먹어야 돼요. 먹어야 되는데 쟤네가
아, 그래? 그걸 왜 안 먹었어?
네, 못 먹어봤어. 아니, 그거 갑자기 그거 설정 건드리다가 사람들이 다 가니까 <laughs> 따라가고.
어. 아이씨.
야, 그러면 갔다 와.
아우, 이 비브라늄 이거, 씨. 꺼져.
삐삐 너 어디 있니?
응?
저 뒤에 쫓아가고 있던데?
비브라늄 상자가 때리고 있었어.
뭔 소리야?
여기 뒤에 있어.
여기, 아니, 그때 방금 전에 보니까 누가 쟁반 하나 떨궈놨더만, 저기다가.
쟁반.
노예 뭐해?
안에.
야, 여기 약도 있는데?
아, 여기 있다, 여기.
네?
됐다, 됐다.
뭐해?
저요?
어.
뭐야, 쟁반이, 여기 있네.
저 그냥 방송.
여기 소다가 개많아.
약이 어디 있어?
어.
약? 밑에 떨어져 있는데? 내가 약 좀 줄까?
응.
얍.
나 약 좀 주라.
먹어. 남은 거 있을 거야.
나 약 하나 있어. 잠깐만.
나한테 넘겨줘, 그거.
먹을 수 있는 게 없냐, 어떻게, 씨.
네가 처먹으면 어떻게 그걸.
저는 집을 지키고 있어요.
그래, 그러면 됐어.
어.
됐어. 나 이제 이로써 다시 5개가 됐어.
야야, 여기 신경, 여기 신경.
어, 씨발, 깜짝이야.
언제 어디서 라미가 기분 나쁘게 웃는 소리가 들렸어.
뭔 소리야.
어? 아, 너 아니었구나.
야.
다들 어디 감?
<laughs>
응?
찔러 죽여, 찔러 죽여.
아, 그쪽으로 들어왔네.
죽었다, 죽었다, 죽었다. 죽어가, 죽어가.
식이중. 실수.
얍.
야, 노예야, 너도 쟤네 따라가가지고 그것 좀 먹고 와.
아, 미친 새끼.
아, 실수, 오케이.
쟁반 먹고 와. 쟁반 없다 그러지 않았냐, 너?
저 쟁반 있어. 오, 깜짝이야!
있어? 있으면 말지.
어, 잠깐만, 여기 뛰어내리면.
응.
<laughs>
아니야, 그거 낙법 있어, 낙법.
물로 뛰어내리면 아플, 잠깐만.
와다다다다다.
오케이, 완벽.
벽을 이렇게 쓰다듬으면서.
야, 이제 집도 대충 지었겠다. 좀 돌아다녀도 되겠는데?
아, 안 아프긴 하.
네, 동굴 다시 갈까요?
응, 동굴이나 가보자, 우리 5명이서.
아까 못 갔네.
뭐야, 언제 왔어?
동물 쭉 내려올 수가 있거든.
어떻게 열로 들어왔냐? 여기 문이 여기 있는데? <laughs>
저요? 저희 뒤에로요.
절벽.
아씨. 산에서 떨어졌구만.
뭐야, 나 화살 없는데 화살 어떻게 됐냐?
점점 밤이 된다.
뭐야. 야, 일단 자고 다음날 그 동굴 가자, 동굴.
자고 가는
아, 화살 없구나.
아직 안 아직 안 돼요.
근데 아직 밤이 아닐걸?
아직 한참 남았을 텐데.
야, 아직 꽤 남았을걸?
네.
예.
아예 얼리 버드 하면 안 되나? 아, 참.
얼리 버드, 씨.
일찍 일어난 새가 벌레를 터뜨리긴 해.
아.
터트린다고, 씨발?
터트린다. <laughs> 벌레를 터트린다.
오케이. 너 삐삐는 벌레니까 터뜨리면 되겠다.
이게 무슨 소리야.
아이씨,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고.
<laughs> 야, 너 속담 마스터다. 지린다. <laughs> 야, 지린다.
라미야, 일로 와. 몸 좀 녹여.
우리 카세트란, 이거 어디다 카세트 올려?
여기. 야! 딱대, 딱대, 딱대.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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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.
아?
야, 야.
라미야.
아니, 부셔버리면 어떡해.
뭐야, 어디 갔어?
네, 건축가 나옵니다.
아, 너 때문이야.
뭐 나 때문이야. 네가 했잖아.
아, 너가 먼저 때렸잖아.
아, 나 진짜. 그만 좀 해.
돌 하나만요. 돌 하나만.
돌 저기 있음.
장난 좀 그만 쳐, 이 새끼들아.
돌 하나만, 돌 하나만.
돌 저기 가져옴.
이건 조명탕이구나.
어디 감?
돌.
여기요.
됐다.
저거 뭐야, 저거. 숲을, 저 뭐야.
불내는 중, 불내는 중.
아니, 조명탕.
미친놈아, 야!
조명탄 잘 써야 돼요, 이거.
그러니까 잘 써야 돼. 얘들아, 고기 먹어, 밥 먹어, 밥 먹어.
제가 아직 4개 있어요.
라미 근데 내 탓하는 건 좀 에바였다.
미친.
싸대기 때릴 뻔했어. 아니, 아니, 장난.
<laughs> 미친 새끼야.
에반데.
<laughs> 미안, 미안, 미안.
한 대 더 맞을래?
미안, 미안.
어? 모임 이거? 알로에 넣을 수 있다.
알로에를 넣을 수가 있다고?
뭘 넌?
뭐야 이거?
잠깐만, 내 말린 생선 씨발. <laughs> 잠깐만.
<laughs>
<laughs> 뭐야 이거 씨발.
먹어, 먹어.
먹어, 먹어, 먹어. 다 내 거야. 감자튀김.
존나 맛있어.
국물을 내는 건가?
이거 뭐야? 이거 누가 올렸어?
냠냠.
이거 스댕팬?
왜? 냄비 있길래 그냥 올려봤는데 이게 올라가네.
<laughs> 이게 올라가네 씨.
이게 여기로
<clears throat>
춥고 젖은 상태입니다. 불을 피워 몸을 말리세요.
이거 위에다가 막 꽃 같은 거 다 넣었는데
불에 한번 타면 확실하게. 그걸 왜 넣어?
넣는 표시 나와서 먹을 수 있는데?
먹을 수 있다. 누가 먹었는데,
어떤 자식이야?
저요.
어,
<laughs>
뭐야, 냄비 한 번 쓰면 끝이야?
응?
뭐임?
말린
에반데?
아닌 것 같아. 내가 주웠어.
일회용,
내가 주웠어.
아, 맞네.
내가 주웠어.
일회용 냄비 에반데?
일회용 냄비.
뭐지, 얘도 종이로 돼 있나?
개쓰레기인데.
<laughs> 개쓰레기라니. <laughs> 저 뭐 국물 같은 거 우려가지고 먹는 건가? 지리네.
잠잘려면 아직 좀 남았다.
그런 듯.
라미 방송 좀 만들어주라.
어?
소리!
무슨 소리?
뭔 소리?
끼액 소리가 나기는.
어, 애들 왔나?
애들 왔나 보다.
어, 라미 소리 아니야?
죽일까요? 왔다, 왔다, 왔다,
죽여야죠.
어, 왔다,
죽여.
왔다.
뭐 임마, 뭐.
왔다, 왔다.
부셔.
라미 나가서 싸워, 뭐해?
나 그거.
리치 차이, 리치 차이, 리치 차이.
<laughs> 리치 차이, 씨발. 리치 차이.
근데 어떻게 만들었어요?
일로와, 개새끼야.
그거? 창? 창 어떻게 만들어요?
잘가.
응?
창 어떻게 만들었어?
얍.
이거 뼈에다가 천에다가 그냥 기본 창.
얍.
뭐지, 씨발.
어, 내 창 어디 갔어?
<laughs> 뭐지? 세 명이서 저렇게 들어가니까 뭐가 이상하다.
<laughs>